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브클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점프맵을 하고 있는데요. 점프맵이 굉장히 간단해요. 근데 울타리가 있네요. 네, 빨 주 단계는 깼고요. 이, 일, 이 단계죠, 한마디로. 그래가지고 이제 빨주 단계는 깼으니까 노단계 하고 있는데, 와, 울, 노단계에서 벌써 울타리 나오는 거면 마지막 단계는 저가 부셔서 열긴 했으니까 뭐 그냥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근데 장난 아닙니다, 진짜. 아유, 삼 단계라 치면은 울타리가 나오면, 아, 기대하자. 되게 쉬운데, 얼음은? 얼음은 솔직히 쉬운 거 인정하십니까? 인정해야 됩니다, 이거. 되게 쉽다. 와, 얼음 진짜 쉽다, 얼음. 그럼 이 상태에서 열 수 있고, 다른 곳 가도록 하겠습니다. 뚜뚜뚜루뚜뚜. 아, 또. 부금은 다음, 다음에 키도록 하겠습니다. 점프맵 하는데 부금 키면은 뭔가 좀 이상할 것 같아가지고 안 키긴 했는데 다음에 부금 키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 도레. 아이고, 아이고, 살려줘. Let's go. 네, 끝났습니다. 여기서 크랙 연속 점프! 처음부터 그냥 끝나네. 네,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다야! 됐다. 일 단계가 끝, 이제 여기만 깨면 끝이다. 되게 쉽네. 어, 되게 쉬운 거 인정하십니까? 아, 너무 쉽다. 이 분 칠 초만, 아니, 잠깐만요. 야, 이 분 십오 초 만에 이제 깼습니다. 제작자의 방 들어갑시다. 어차, 제작자의 방. 끝! 플레이 주셔서, 아, 아, 속고였다. 플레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작자 꽃눈이야. 이름 드럽게 이상하네요. 이게 뭐 럭키블록이라 들었는데? 딴 애들한테. 모드였어요, 그거? 아, 너무 시시하게 끝났으니까 불은 끄고 시... 가도록 하겠습니다. 불은 끄고 전기세 많이 나갑니다. 아, 어우, 안다. 바이바이. 빠빠.